예레미야 십오 장 십 절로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지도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야훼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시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야훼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의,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 야훼께로 돌아갈 수 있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는 열세 번에 걸쳐서 유다의 심판에 대한, 즉 야훼께서 유다를 심판하시는 것에 대한 선포가 예레미야를 통하여 계속 예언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계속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니까 당연히 유다 백성들에게 미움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잘되게 하시고 결코 우리를 이방의 나라에 포로로 끌려가게 하실 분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면 유다 백성들은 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면서 기뻐하겠지만 오히려 멸망을 계속 선포하는 그 상황 가운데 유다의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세상의 악이 관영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 마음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복 주시고 좋은 것만 주신다고 말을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악한 시대 가운데 우리의 죄에 따라 하나님께서 심판을 명령하시고 의에 따라 상을 주시는 그런 경우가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해져야 되며 겸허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이 예레미야의 말씀에 겸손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가 그와 같은 말을 할 때마다 자신들의 가려운 귀를 긁어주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예레미야를 향하고 예레미야를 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사자인 예레미야는 마음이 굉장히 힘듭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는데 오히려 이 유다 백성들과 싸우는 처지가 되었으니까 굉장히 마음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탄식하고 있습니다. 재앙이로다. 어머니께서 왜 나를 낳으셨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왜 나를 낳으셔서 온 세계, 즉 유다와 다투고 싸우는 자로 왜 나를 낳으셨는가 라는 탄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언제 꾸어주지도 않았고 언제 꾸이지도 아니하였는데 오히려 이 유다 사람들은 다 나를 저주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야훼께서 예레미야에게 힘을 주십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즉 재앙과 환난의 때는 유다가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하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그때를 말합니다. 오히려 그때가 되면 그 전까지 예레미야와 대적했던 유다의 백성들은 오히려 예레미야를 향하여 구원해달라고, 간구해달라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해달라고 호소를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십삼 절로부터 보면 그러나 네 모든 죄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에 모든 재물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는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모든 재물과 재산이 탈취를 당하고 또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인데 야훼의 진노가 반드시 그들에게 이를 것이라고 주님께서 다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대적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겸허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백성들을 볼 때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장래에 나타날 것을 예레미야에게 바라보게 한다는 것을 볼 때 우리가 현재의 고난 속에서도 기억해야 될 것은 장래에 나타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고 원수 가운데 보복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맹렬한 불로 그 원수를 갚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월이 오랫동안 계속 길어지니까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이지만 너무나 참기 힘들고 어렵습니다. 십오 절에 야훼여 주께서 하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오래 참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오래 참음의 세월을 인내함으로 기다려야 되는 예레미야는 주께서 오래 참음으로 인하여 나로 인하여 그 기다린 세월 동안에 멸망하지 않게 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대신 원수를 갚아주심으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에게는 이런 오랜 세월 동안에도 세월 동안에도 그가 견디고 견디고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다면 그 세월을 견딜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나의 고통이 계속하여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까? 왜 계속 나에게 고통이 있습니까? 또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와 같으리니, 여름에는 물이 흐르다가다 물이 많이 흐를 때도 있고 또 가뭄 때가 되면 물이 메마를 때와 같이 주님께서는 왜 이렇게 변덕스럽습니까? 라는 그런 내용이죠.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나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놓고는 왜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메마른 시내와 같이 나를 이와 같은 고통 속에 계속 두고 있습니까? 라는 고통이 절망 가운데 계속 돌아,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때 야훼께서는 십구 절에 이와 같이 말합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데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환경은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는 쉽게 세상의 방법을 택한다는 것이죠. 예레미야도 이렇게 계속 백성들과 다투는 처지에 있는 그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속히 그 원수들을 갚아주시고 보응해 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그 보응의 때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아, 이건 내가 지금 잘못된 거 아닌가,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포하라는 메시지를 주셨는데 내가 혹시 잘못 받아서 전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은 어, 허망한 소리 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멸망시킬 것이냐. 우리는 멸망당하지 않고 우리는 복을 받는다고 계속 말하지만 야훼는 예레미야에게 그렇지 않다. 유다가 계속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말을 계속 전하자 예레미야는 세상의 방법을 택하고 내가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방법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마음속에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때마다 야훼께서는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돌아가야 될 것은 그 백성들이 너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복종해야 될 것이지 네가 그 세상의 방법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만일 돌아오려거든 너는 다시 나에게 돌아와라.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다시 너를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낙심될 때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도 그랬고 당대에 있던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낙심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신약 성경에 보면 침례 요한이 메시아 된 예수께서 오실 것이라고 그가 받았으나 정말 기다릴, 기다리는 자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가 당신이 맞습니까? 라고 하면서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낸 적도 있잖아요. 침례 요한도 낙심합니다. 이사야도 낙심합니다. 예레미야도 낙심합니다. 이사야 같은 경우는 이세벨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갈멜산 전투에서 죽게 되자 이 이사야에게 너도 그, 그들과 똑같은 처지가 될 것이라고 이세벨이 말하자 낙심되었던 사람이 바로 이사야였습니다. 수많은 이적과 기사를 행했는데 그 이사와 기사, 즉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세벨이 하나님 앞에 겸허히 머리를 졸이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사야를 향하여 대적하는 모습 속에 이사야는 낙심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면서 낙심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지만 그 낙심될 때도 예레미야에게 그를 다시 일으키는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다시, 우리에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라. 여기서 예레미야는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였다. 즐거워하는 하지도 아니하였다. 세상에는 얼마나 기뻐하고 세상에는 얼마나 즐거워할 것이 많습니까? 그 방법을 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의인은 죄인의 길에 서지도 아니하고 악인의 길을 따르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그와 같은 모임에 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주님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손이 우리를 붙든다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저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리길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의 손에 붙들립니까? 예레미야는 십육 절에 만군의 하나님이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다. 즉 우리가 주님께 붙들렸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말씀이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어떤 신적인 권능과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난다고 해도 그것이 우리를 영원히 붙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것은 잠시 잠깐 우리에게 위로는 줄 수 있으나 우리가 말씀에 붙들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허무맹랑하고 순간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성도들이 말씀을 먹지 않습니다. 얻어먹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영혼을 살찌게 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찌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속에 기쁨이 되어야 되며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즐거움의 경지에 이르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라고 하면 우리가 성령님과 동떨어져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성령님은 반드시 말씀 가운데 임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성령님은 말씀을 사용해서 우리 심령과 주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해서 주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잖아요. 그 말씀을 찔러 쪼개기까지 말씀을 사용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해야 됩니다. 예레미야는 세상의 방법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들은 너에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고 내게로 돌아오라는 것이. 주님께서 내게로 돌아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가 말씀을 얻어먹고 그 말씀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얻었듯이 이 환난의 때에 말씀을 다시 먹고 그 말씀 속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지 아니하면 세상 가운데 악의 길로 빠져들며 말씀을 묵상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세상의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속에서 다시 성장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내면의 모든 어두운 것을 도말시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말씀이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된다는 것은 말씀의 권능을 사용하시는 성령께서 그 말씀 속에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성령이 우리의 내면에 운행하시고 성령이 우리의 내면 속에 권세로 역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는 권세와 능력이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에 붙들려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때에 그 인내함으로 이 모든 일을 견디며 경주하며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오늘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뜨겁게 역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